오늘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어, 급한 일이 있어서 작업 잠깐 하려고 하는데, 와, 새들이 진짜 이제 봄이 왔나 봐요. 새소리 들리시죠? 와, 와, 쟤들도 어, 무슨 새인지 모르겠네. 막 엄청 분주하게 바쁘네요. 이게 무슨 새들이지? 지금 저들끼리 안에서 나무 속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laughs> 와, 얘도 얘도 나무까지 어, 막 날아간다. 저들끼리 이웃끼, 이웃들끼리 막 모여서 노는가 봐요. 저거 무슨 새지? 와, 완전 아침에 <laughs> 이거 새들의 잔치입니다. 영상을 찍으려면 날아가 버리고 <laughs> 찍으려면 날아가 버리고 이거 딱 그거를 못 잡겠네. 새소리는 잘 들리죠? 제가 <laughs> 날아가는 대로 이거 카메라를 돌려보는데 찍지를 못하겠어요. 네. 여기도 지금 몇 마리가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찍으려고 하면은 날아가고, 까마귀는 분명히 아니거든요. 이쪽 동네는 참새 같은 게 요 소나무 숲에 숨어서 제잘거리고 있고, 아, 요거는 역시 나무가 큰 데는 아, 새들도 큰 새들이 어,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어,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모이더니 지금 여러 마리가 모였어요. 네. 어휴, 저거들끼리 신호가 있는가 봐요. 이렇게 째째불거리니까 지금 어디서 한 마리씩 자꾸 날아드네요. 와, 얘들아, 너희들도 봄이 오니까 좋지? 야, 이천이십오 년에도 아침마다 이곳에 놀러와서 노래하고 그렇게 해라. 이. 어, 어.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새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자, 여기 어, 승분이가 살고 있는 집에도 봄이 왔습니다. 자, 승분이의 일상이었습니다. 오늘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완전 따뜻하고 진짜 봄 날씨입니다. 아, 저는 이제 출발합니다. 일하러 갑니다. 안녕, 안녕. 안 보이네.